자, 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음성으로 마태복음 3장 1절, 2절, 3절 우리 한음성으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로 교제하시면서 앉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설교를 통해 세례 요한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위해 실질적으로 준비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나와 있듯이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어떻게 주의 길을 준비하며 길을 곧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로서, 다시 말해 구원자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유대 공동체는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 당시 디베료가 로마 황제였으며 본디오 빌라도는 예루살렘의 총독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제외한 유대의 각 가문은요, 각 지방은 헤롯 가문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와 헤롯 빌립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헤롯 왕의 아들들입니다.
당시 대제사장은 안나스와 가야바였는데 이 두 명의 관계가 뭐냐 하면은 바로 장인과 사위 관계였습니다. 이러한 대제사장 가문은 성전에서 매매와 또 환전을 통해 경제적 이득을 누리며 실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과 헤롯 가문에 빌붙어 살아가는 기득권층과 일반 백성들과의 이 빈부격차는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상황이었고, 세리들은 로마에 상납할 세금보다 몇 배나 더 걷어들이며 유대인들을 괴롭혔고, 가난한 사람들의 이 생활고는 끼니를 걱정할 정도로 아주 나빴습니다. 로마 제국의 압제와 헤롯 가문 그리고 대제사장 가문의 횡포 속에서 끼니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어렵게 살아가던 백성들의 마음에 이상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유대 백성들의 이 마음이요, 다 콩밭에 가 있었던 겁니다. 그 콩밭은 바로 요단 동편입니다. 어디라고요? 요단 동편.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이 세례 요한이라는 이 한 사람 때문에 유대 전역이 난리가 난 겁니다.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틈만 나면 세례 요한의 집회 장소에 가고 싶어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율법 강의에는 파리가 날리는데 세례 요한의 집회에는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드는 겁니다. 말 그대로 대부흥 현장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메시지이길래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일까요?
그런데 내용을 살펴보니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회개로 돌이키지 않으면 멸망당한다는 혼나는 설교, 야단치는 설교였습니다. 그런데 이 야단치는 심판의 메시지를 듣겠다고 유대 전역에서 사람들이 모여든 겁니다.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죄 용서함을 받고 싶은 표시로 물세례를 받는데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군중들이 몰려듭니다. 자, 우리 누가복음 3장 7절, 8절, 9절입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제가 여러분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혼내는 설교를 하면 열받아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할 정도로 유대의 군중들은 혼나고 야단치는 설교를 다 받아들이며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요. 자, 누가복음 3장 10절 말씀입니다. 자, 읽어볼까요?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다시 한번 시작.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잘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자신들의 죄악을 인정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지금 조심스럽게 묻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죄인임을 인정하며 애통하는 모습인 겁니다. 이처럼 자신들이 죄인임을 인정하며 애통하는 모습은 심령이 가난한 자의 특징입니다. 자신의 죄가 보이니 죄 때문에 절망하게 되고 다시 살기 위해 애통하며 자신들을 죄에서 구원할 그리스도를 찾게 되기 때문이죠. 자신들의 죄가 보이기 시작한 군중들은 그렇다면 저 세례 요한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줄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은 나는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신데 그분은 너희에게 불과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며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을 알곡과 또 심판받을 죽정이가 드러날 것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자, 누가복음 3장 15절, 16절, 17절이에요. 자, 시작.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곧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 백성들의 죄악을 드러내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한 이 사역, 이 사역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사역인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곧게 한 사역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 사역이 없었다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산상수훈 설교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군중들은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대표적인 제자들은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베드로, 안드레, 사도 요한, 빌립, 나다나엘과 같은 사람은요, 다 갈릴리 사람이었는데도 세례 요한의 집회에 열성적으로 참여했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장소는 갈릴리 호수가 아니라 요단 동편에 있는 세례 요한의 집회 장소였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이번에 시험에 나옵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공생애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위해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러 요단강에 가셨어요. 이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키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며 자신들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있었는데요, 바로 안드레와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이 거하시는 곳에 들어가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들은 안드레는 자신의 형제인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구세주라고 소개하면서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려갑니다.
그 다음날 예수님이 빌립을 부르셨고, 빌립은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직접 가서 모세와 선지자가 기록한 분을 만났다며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하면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의심을 했고, 이러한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은 직접 가셔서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나타내셨습니다. 이 내용이 바로 요한복음 1장 29절부터 51절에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난 곳은 배에 그물을 깁던 갈릴리 호수가 아니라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세례 요한의 집회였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첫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5장 3절 4절 말씀이에요. 자, 함께 읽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지금 심령이 가난한 사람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만이 애통할 수 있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만이 무엇을 할 수 있어요? 애통할 수 있는 겁니다. 요단강 동편에서 세례 요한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죄밖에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탐욕 때문에 자신의 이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아둔 미움, 원망, 또 시기, 살기와 같은 것들, 세례 요한의 강력한 메시지 때문에 비로소 이러한 자신의 이 죄들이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절망입니다. 절망. 나는 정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더러운 죄인입니다. 아이고, 어찌할꼬 하며 자신의 가슴을 찢으며 울며 불며 애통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메시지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 선포됩니다. 마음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자, 너는 복 있는 사람이다. 마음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자, 너는 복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자신의 죄 때문에 절망하며 애통하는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 복음이 선포된 겁니다. 마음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자, 너는 복이 있는 사람이다. 천국을 얻고 위로를 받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사람들은 결국요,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끝까지 붙들게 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애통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죄인을 위해 속죄의 피를 흘리며 우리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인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누가 복 있는 사람인지를 온 세상에 선포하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마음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자, 너는 복 있는 사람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너는 복 있는 사람이다. 왜입니까? 이러한 자들은 구원자이신 예수님에게로 반드시 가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애통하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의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서 구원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붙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복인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를 붙드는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들을 수 있도록 심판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선포함으로써 사람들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고 애통하게 하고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붙들 수 있도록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며 예수님의 복음이 선포되는 길을 곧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온전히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들은 오늘 이 세례 요한처럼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자. 우리 옆 사람 얼굴 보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합시다.
그렇습니다. 조시는 분이 한 분 계신 것 같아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 동아시아 선교 사명과 찬양 회복을 통한 예배 회복 사명에 온전히 쓰임받는 늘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